왼쪽에 있 나온다. 스 왼쪽 하나 끝. 아마도 폭톡 어? 어, 있어. 이스 아, 이스 그... 저기+ 어디다? 기 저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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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기아기아 아, 저아나기 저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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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, 그럼 저기+ 아기 저기+ 저이 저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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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나 여기서 멈춰, 여기서 멈춰 와3.1아 조용하지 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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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, 죽인다, 죽인다 다야아아아아아테스트 하려고 그랬는데 신발 팀원이 없어요 아그래 장, 외인들밖에 없어요 옛날에 그 발로 나왔을때 어, 뭐, 이거 뭐해? 거회해회수세요 배터리 3포 나왔다 노이스 머리에 똑같은 사람 맞나요? 저거 꾸 혓바닥을 뜨래? 맞다 비나 나그뒷마아나 어, 들어올게 어, 우진아 우진저 봤어요 엄마 골핑? 암라핑이어 있어? 암 앞에 있어? 암 앞에 있어? 암 앞에 있어? 암금에 있어? 암 앞에 있아암앞 남아. 어3 앞에 있어? 내가 에배 남아? 앞에 배어 스티치 <목소리도> 엔딩나다 아이고 디브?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나이스 와, 이거 나이스, <목소리도> 나이스. 아까 멈췄구 <나이스. 목소리도> <목소리도>

Told me to If there's only one thing you remember from me, child, when you're on your own, a million miles from home, feeling the weight of the world on 클 지금 밑에 아씨, 팔 줬다. 나이 아, 나도 다이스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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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야 나이스. 이이 먹어. 아 n d 야되 you 는에요그정 Bal s u b s c r I'm dancing on the moon.